아, 뉴욕으로. 차이가 없다니까 둘이. 여기야? 아직 빠른 이동이 안 되네. 범죄 조직 저거 하나 열자. 간 길에 이것도 열고. 좀 멀어. 배 타고 갈까? 배 타고 가도 빠를 것 같은데 그게 더. 아, 여기잖아. 저기 저기. 야, 이번 viewpoint는 별로 이쁘지 않다. 딱 우리 집을 보여주는 정도? 아, 저거 못 얻었어. 아. 템플러 지도. 저거 주워가자. <laughs> 방금 빠진 소리가 들렸는데? 아이, 거기. 고마워. 14원. 이거다. 야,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 안 가져가는 게 이상한 정도인데? 일단 하나씩 가지고 있는 게 좋지. 아, 아주머니. 당신 엉덩이를 더듬더듬. 왜, 무슨 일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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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무 일 없어. 별일 아니야. 이 빨강이들 이제 우리 팀이네.
I tell you, things have been tense since the Jumonville affair.
하, 나한테 템이 수면 다트, 버서크 폭죽 다트, 권총은 아예 없고 연막탄 밧줄 다트. 일단 암살검으로 로어 맨하탄.
All I'm saying is that lining up like we do to fire muskets will leave us vulnerable.
재밌는 거 보여줄까? 근데 버서크 다트 팍 쏘면은, 아, 얘네들도 날 때리네. 나 니네 상관하고 아는 사이인데 이래도 될까? 나한테? 아씨, 님 까먹었다. 이렇게 해서 원콤! 핫! 아, 넌 쟤랑 싸워라. 얘네 더듬더듬 하고 있을게.
아이씨, 그냥 고니 보내줄 때 가지. 탄약. 나 지금 총알이 없어가지고. 총알 좀 나와라. 영국인 반역자? 얘네 뭔 다트를 들고 있어. 얘네가 쓸모도 없을 텐데. 약탈. 새로운 치트. 치트? 하나 약탈. 다트. 총알. 총알 오케이. 열고 여기서 찾으면 되는 거지. 야, 나 노출됐대. 아씨. 가스마스크. 아, 나 진짜 잡을 수 있어. 걱정 마. 걱정하지 않아도 돼. 두 명인데? 일로 갔지. 일단 니네부터 죽고. 왠지 위에서 덮칠 때도 있으니까. 올라가렴 친구야. 깃 이쪽에 찾았다. 한 명 잡았어. 이제 반역자. 반역자를 이렇게 쟤를 살해하라고? 매우 멀어. 스나이퍼로, 아니 아니야. 저격총으로 잡을 수 있으려나 저거? 아, 일단 순서를 바꾸자. 순서를 바꿔서 여기에서 됐어. 이거 말고 버서크 다트. 이걸 해놓으면은, 아, 익명이어야 돼. 됐어. 다 끝났어. 아, 여긴 이제 내 거야. 알아서 죽겠지 뭐. 죽었다. 끝. 여기 이제 내 거. My sweet home.
그래, 그래. 이제 간 길에 저거 뭐냐, 저건 viewpoint만 동기하면서 가면 되지. 아, 갑자기 말이 꼬인다. 어, 아, 1800원 증가. 이럴 때 좋아. 16개 중에 3개. 이렇게 올라가서 어디야? 저기, 아, 저기구나. 여기 거기 아닌가? 내가 저번에 이거 보수했던데? 다른 데인가? 와, 창문 꽤 길다. 창문 하나 진짜. 그러게 이 게임에서 가장 많은 데를 갔었네. 로마도 가고 프랑스도 가고. 어쌔신크리드 세계, 그 어쌔신크리드 시리즈상 시리즈 중. 아, 나 오늘 왜 이래 오늘따라. 오, 혼자서 초격 잘 올라가. 방금 한 말 취소. 올라가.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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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서 왼쪽 키를 분명 눌렀고 이제 올라간다. 보상 이제 받을 수 있구만. 이번 건